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며 이 삼 일 밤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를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 오늘 어, 그래도 비가 멈춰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특별히 천국 환송 예배가 있었는데 또 하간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은혜 베풀어 주셔서 또 유가족들 가운데 위로하시고 또 오늘 삼 일 밤에 나오는 여러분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아무 어려움 없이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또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계속해서 계속되어지는 야고보서 강해 아홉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제가 오늘은 부를 다스리는 하늘의 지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원래 원 제목을 붙이고 싶었던 것은 어, 부자로 살아가는 하늘의 지혜인데 너무 노골적인 것 같아서 제가 톤다운해서 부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어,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 말씀 가운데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우리는 접하게 됩니다. 바로 돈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돈은 축복의 어, 상징처럼 여겨집니다. 서점에 가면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가라는 책들이 베스트셀러를 이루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살아갑니다. 실제로 돈처럼 인간에게 유익한 것도 없습니다. 돈이 있으면 필요한 것을 얻을 수도 있고 선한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불쌍한 이웃을 도울 수도 있고 또 교회와 선교 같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도 있습니다. 돈은 유익한 면이 있는가 하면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돈 때문에 인간의 욕심이 증폭되고 범죄가 발생하며 인간관계가 또 무너지게 됩니다. 돈 때문에 가족이, 친구가 원수가 되는 그런 상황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돈 때문에 자기 생명을 끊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 경고합니다. 그렇다고 성경이 부를 어, 죄악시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아브라함도 거부였고 또 욥도 거부였습니다.
그리고 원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충격적으로 들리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본뜻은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번영 신학이 아니라 이것은 창조 신학입니다. 하나님 원래 인류를 창조하시며 어떤 부족함도 없는 부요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또 인류의 자손들 또한 그 부유한 삶, 부자로 사는 것을 누려야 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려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아담의 죄로 인해 인류는 타락하게 되고 에덴 동산에 쫓겨남으로 bankrupt, 완전히 파산하게 됩니다. 원래 하나님의 원뜻이 우리가 부자가 되는 거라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부자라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에게 모든 것이 풍족하게 주어지고 내가 부자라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내가 만약에 부자라면 세상의 모든 것이 나에게 허락되었다면 삶의 가치관이, 삶을 사는 방식이 달라지겠습니까? 삼성의 전설이라 부르는 이건희 회장은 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진 않았지만 어렸을 때부터 왜 어떤 사람은 항상 가난한지, 왜 어떤 사람은 항상 부자인지를 항상 궁금해하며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건희 회장이 생각한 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를 열 가지로 이렇게 요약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목표로, 부자는 돈을 도구로 본다. 가난한 사람은 불평하고 부자는 분석한다. 가난한 사람은 감정으로 소비하고 부자는 원칙으로 지출한다. 가난한 사람은 기회를 기다리고 부자는 기회를 만든다. 가난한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고 부자는 실패로 배운다. 가난한 사람은 지식을 쌓고 부자는 행동으로 옮긴다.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채우고 부자는 시간을 설계한다. 가난한 사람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부자는 자기 자신의 기준을 세운다. 가난한 사람은 단기 성과에 집착하고 부자는 지속 가능성을 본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쫓고 부자는 가치를 쫓는다. 뭐 우리는 이건희 회장같이 그렇게 큰 거부가 아니라서 억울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때로는 부자들을 통해 배워야 되는 깊은 통찰력이 있습니다. 이건희 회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은 운명이 아니라 습관이다 라고 말합니다. 돈이 많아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부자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 존재 자체가 부자의 마음이 될 때 그 사람은 부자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기독교인은 아닙니다만 인간의 존재론에 관한 깊은 성찰을, 통찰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부자입니까? 부자라고 생각한다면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왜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여러분들 팩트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월드 뱅크, 세계은행이라는 세계 금융기관이 있습니다. 예전에 김용이라는 이민자 출신의, 미국 이민자 출신의 의사가 총재가 되어 관심을 끌었습니다. 세계은행에서 세계 모든 그런 경제를 관할하고 어, 그렇게 주도하는 세계은행에서 고소득, 이 사람 정도 되면 부자라고 정한 개인소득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만 사천 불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한 달에 만 사천 불 벌기 힘들다 말할 수 있지만 어, 한 달이 아니라 연간 만 사천 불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전 세계적인 기준으로 한 달에 천백 불을 벌면 부자라고 세계은행은 말합니다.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이 부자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지 않으시죠? 객관적인 기준과 내가 부자라고 느끼는 주관적인 기준은 전혀 다릅니다. 내가 아무리 부자라도 주위 사람들이 나보다 더 부자면 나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한 달에 십만 불을 벌어도 다른 사람들이 이십만 불을 다 번다면 나는 가난하게 느껴집니다. 반면 한 달에 천백 불을 벌어도 다, 다른 주위 사람들이 백 불을 번다면 나는 상당한 부자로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부라는 개념은 상대적이고 존재론적인 문제가 됩니다. 나의 존재를 어떻게 인지하는가가 내가 부자인지를 결정합니다. 어떤 사람은 소유가 작아도 만족하며 풍족함을 느낍니다. 어떤 사람은 소유가 많아도 항상 불편하고 불평하고 부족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부자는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존재의식의 크기로 결정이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을 어떻게 깨닫느냐가 나의 부자됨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놀라운 복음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를 부요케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 놀라운 구절인데 이런 구절이 있었는가? 같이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제 모니터 조금만 내려주실래요? 지금 너무 많이 울리는데요. 네. 우리는 죄로 인해 파산하고 모든 것을 잃어 가난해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자신의 부요함을 포기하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가난을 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말구유에서 태어나시고 공생애 가운데 머리 둘 곳 한 곳 없으시고 결국 입으시던 옷까지 군병들에게 빼앗겨 벌거벗음 옷도 하나 없는 상태로 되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가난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되었다, 우리가 부요케 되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분 안에서 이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부자입니다. 저를 따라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나는 부자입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뭐 몇 분들은 아직도 이렇게 믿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리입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소유한 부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제 제가 다시 한번 질문드리기 원합니다. 내가 부자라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부자답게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부를 다스리는 세 가지 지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부를 다스리는 하늘의 지혜, 그 첫 번째는 돈을 쌓기보다 신뢰를 쌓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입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쌓는 것보다 신뢰를 쌓는 사람입니다. 우리 민족은 가난에서 벗어난 지 불과 육십 년이 채 안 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이백오십 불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버는 것과 돈을 모으는 것을 강조했지만 돈의 원리를 잘 배우지는 못했습니다. 우리는 돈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미국 생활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어려운 개념이 무엇입니까? 크레딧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돈만 있으면 되는지 아는데 크레딧을 쌓아야 모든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즈미 마사토라는 이제 작가가 지은 부자의 그릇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돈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릇만큼 모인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신용이라는 것입니다. 신용이 곧 돈이라고 말합니다. 남들이 나에 대해서 믿어줄 때 돈이 흘러온다라는 것입니다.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비즈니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신용이라는 것입니다. 신용이 높으면 이자율이 낮고 돈을 더 많이 빌릴 수도 있습니다. 신용도가 높아질 때, 비즈니스 신용도가 높아질 때 사람들은 자신들의 지갑을 열어 그 물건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사람들은 마케팅을 하게 됩니다. 이것 또한 기업의, 어, 어, 기업의 이미지, 또 기업의 시, 아, 신용도를 높이는, 어, 부분입니다. 이것은 비단 기업을 넘어 개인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제가 살면서 참 신기한 것을 많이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떤 사람은 계속 이렇게 베푸는 삶을 사는데요. 뭐 밥도 사주고 작은 선물도 주고 하는데요. 계속 그 사람한테 재정이 흘러가는 거예요. 베풀고 베푸는데 끝없이 베풀 수 있는 그런, 어, 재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뭐라고 우리한테 가르쳐 줍니까? 재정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 보내는 것이라 라고 우리에게 믿음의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개인도 기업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신기한 게요, 선교하는 교회, 교회하고 구제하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채워주십니다. 이 재정을 쌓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낼 때 쌓이는 것이 뭐냐면 신뢰라는 것입니다. 재정을 잘 흘려, 흘려, 흘려보내면 세상에서 신용이 쌓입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에게 밥 한 번 사는 거, 커피 한 번 대접하는 거, 선물 주는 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사람에게 신뢰를, 신용을 쌓는 행동이 됩니다. 제가 참 그래도 감사한 게요, 제 아내랑 심방을 가면 제 아내는 뭐 하나를 꼭 챙겨요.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과일 한 박스라도 뭐 하나로 챙겨요. 근데 그런 작은 투자가, 작은 이렇게 돈을 쓰는 것이 나에게 돈을 쌓는 것이 아니라 신뢰를 쌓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신뢰를 얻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재정을 다 흘려보면 세상에서 신용이 쌓이고 관계 가운데는 신뢰라는 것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보면 이 절과 삼 절은 제사, 아, 재물을 쌓아둔 것이 결국 썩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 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재물을 쌓았기 때문에 그것이 썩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재물을 쌓아두면 썩게 됩니다. 재물만 썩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영혼도 썩게 됩니다. 그래서 돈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잘 쓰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가운데 구역장님도 계시고요, 교구장님도 계시고 또 어떤 리더의 역할을 맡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재정에 흘러가는 걸 잘 사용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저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돈을 쓰는 거는 다른 사람의 신뢰를 얻는 행위예요. 많이 쓰라는 것이 아니라 작은 씀씀이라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쓸 때 그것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신뢰가 결국 우리가 쌓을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신뢰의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됩니다. 다른 사람과의 신뢰 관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는 얼마나 더 중요합니까? 세상에서의 크레딧도 사람들의 신뢰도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크레딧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시며 여러분들의 크레딧 라인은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정말 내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계속 내 삶에 쌓아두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늘의 재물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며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부를 다스리는 두 번째 지혜는 돈을 창출하기보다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진짜 부자는 돈 자체를 가치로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 돈을 통해 가치를 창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은 돈 자체를 가치로 여긴 어리석은, 어리석은 사람을 소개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하나님께서 밭에 추수할 열매와 소산을 주십니다. 열매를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경험하고 또 더불어 나누는 삶을 살라라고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주인이 어떻게 합니까? 돈 자체에 눈이 멀어 일꾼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삯을 빼앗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됩니다. 돈을 다스리지 못하고 돈의 가치에 취해 돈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돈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돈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한 부유층 자녀 교육을 보며 놀란 적이 있습니다. 돈으로는 남부럽지 않은 풍요한 정말 그 상위층 그런 가정인데요. 그 자녀를 어디다 보내냐면 고등학교, 대학교 되는데 피스콜비라는데 아프리카나 제삼 세계 보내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여기서 좋은 대학 보내고 좋은 교육시키고 좋은 사람 만나서 멘토, mentorship 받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들게 아프리카나 인도 정말 제삼 세계로 보내는가? 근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정말 지혜롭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 돈처럼 다루기 힘든 것이 없습니다. 특히 부자의 자녀로 태어나면 돈에 취하게 되고 돈의 노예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돈을 다루기 위해서는 철저한 가치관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돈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때 비로소 돈을 제대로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가치관이란 게 자리 잡으면 신기하게 뭐가 일어나냐면 삶의 여유라는 것이 일어난다 그럽니다. 가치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은 뭐든지 다 가리지 않고 한다 그럽니다. 그런데 가치를 분별하는 사람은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멈추는 능력을 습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멈춤이란 것이 사람으로 여유라는 것을 갖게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항상 열심히만 일하지만 부자들은 가치관을 통해 여유가 돈을 만들고 돈이 여유를 만드는 법을 배운다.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난한 사람은 항상 열심히만 일하지만 부자들은 가치관을 통해 여유가 돈을 만들고 돈이 여유를 만드는 법을 배운다. 결국 여유는 정말 내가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하고 그 일을 잘하게 만들고 가치를 창출하는 삶을 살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저에게 단기 선교란 정말 중요한 인생의 여정표였습니다. 저는 목사의 자녀로 자라면서 돈을 그렇게 벌고 싶었습니다. 돈만 벌면 세상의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프리카 단기 선교를 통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돈보다 더 가치 있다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돈이 없어도, 돈이 되지 않아도 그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위해 살겠다라고 제 삶을 드렸습니다. 그 가치가 나를 살렸고 하나님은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우리 충현선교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치를 붙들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우리를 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 인생을 살아가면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부를 다스리는 세 번째 지혜는 돈을 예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진짜 부자는 돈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결국 돈을 지배하기는커녕 돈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돈을 예배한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돈에게 더 집중하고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쏟는다면 돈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일한다라고 생각하면 그것도 돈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돈을 벌기 위해 일한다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믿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성경을 깊이 묵상해 보니까 돈을 위해 일하는 그 자체도 돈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노동과 부는 별개적인 개념입니다. 인간은 원래 부를 얻기 위해 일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렇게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인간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노동하지 않아도 이미 부자였습니다. 하지만 인간을 타락, 인간의 타락을 기준으로 특이한 현상이, 타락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의 타락은 경제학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옵니다. 인간의 노동이 부의 기준이 되는 순간입니다. 에덴 동산의 노동과 부는 별개였습니다. 모든 것이 풍요로운 상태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누렸고 인간이 하는 모든 노동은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먹고 마시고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거가 인간의 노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은 이제 일을 해야 부를 얻을 수 있는 존재로 전락해버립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인간은 일을 함으로 내가 살아간다라고 착각하며 삽니다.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갈 중요한 깨달음이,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가로 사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열심히 일했을 줄로 믿는데요, 열심히 일했기, 여러분들이 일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살아간다라고 정말 믿으십니까? 성경은 아니라고 말해요. 세상 사람들 노동의 대가로 우리가 돈을 받고 우리가 부자가 된다, 세상을 사랑한다 말하는데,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매 순간을 살아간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은 자신의 노력으로, 행위로, 노동의 대가로 부를 얻고 부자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를 마음대로 어, 어, 사용합니다. 오늘 본 오 절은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마음이 살쪘다는 거, 교만해졌다라는 거예요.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벌었다고 이제 사치하고 내가 원하는 데 돈을 쓰고 내가 그렇게 방종하며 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노동을 거룩하게 여기시고 그 소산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세요. 하지만 그것이 나의 노동의 결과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내 행위의 결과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교만입니다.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청지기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어, 제가 이번 주에 어, 특별한 분을 한 분 만나게 됐는데요. 거의 구십을 앞두고 계신 한국 교회 거장 되시는 목회자 분이십니다. 그분이 참 감사한 게요, 저희 교회 최근에 이렇게 등록하시면서 저를 꼭 만나고 싶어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분의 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이제 곧 갈 텐데 하나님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가기 유언이 하나 있다고. 어, 이 충현선교교회 자리가 꽉 차는 것을 보고 하나님 나라 가고 싶다고. 그분은 한국에서 굉장한 큰 목회를 하셨던 분이시고 이민교회에서 큰 목회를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저희 교회에 등록해 주셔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몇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저한테 목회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럽니다. 여러분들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빈자리를 강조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빈자리 있는 거 여러분들이 채워주셔야 된다고 <laughs> 말하라 그래, 어, 그렇게 저한테 말씀하셨고요. 어, 그리고 특별히 제가 정말 한국의 부흥기, 한때 전성기를 그때 사셨던 분인데 제가 물어봤어요. 그때 한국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부흥할 수 있었는지. 전 예전에 정말 한국교회를 동경하면서 목사님들 얘기를 듣고 싶었거든요. 저는 그냥 책에서 들어서 이렇게 들었는데 실제적으로 물어보고 싶어서 어떻게 그때는 그렇게 됐는지, 이제 구십을 가까이 보시는 그분께서 한국교회를 그때부터 여기까지 경험하신 그분께서 저에게 어떤 말씀을 해줄 수 있는지. 근데 그분이 저한테 이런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목사도 장로도 모든 것을 걸고 헌신했다고. 어, 별거 아닌 말 같은데 제가 거기서 어, 어떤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예전에 우리 어른들, 장로님들 얘기를 들었거든요. 자신의 집을 담보 삼아 교회 짓는 데 건축하시고, 정말 자신의 그때는 더 바쁘고 더 힘들었는데 생계도 어려웠는데 자신의 시간을 쪼개 교회에 와서 헌신하고 봉사하시고, 목사님들은 교회에서 정말 생명을 걸고 성도를 사랑하고 말씀을 전하시고, 제가 그렇게 동경은 하고 소망하지만 이 시대의 교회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그렇게 살지 못함을. 결국 부흥의 문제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구나, 우리에게 있구나. 그때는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시간을, 재정을 다 하나님께 드린다 헌신하며 교회가 나갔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주인됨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내 삶 가운데 주인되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지금 현대교회 우리의 모습이구나. 제가 구십 세 가까운 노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소유하신 하나님, 가장 부자이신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가장 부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가장 부요케 하셨다. 성경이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세상에 불경, 불경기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늘 창고를 열어주시면 형통의 능력, 형통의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가 돈에 이렇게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니라, 눌려 사는 것이 아니라 돈보다 신뢰, 믿음이라는 걸 쌓고, 돈보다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창출하며 살아가며 돈보다 하나님의 예배를 사, 어, 살아간다면, 예배의 삶을 살아간다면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부흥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저 나의 실력, 나의 소유 가지고 바둥거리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제대로 믿고 나의 삶을 헌신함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형통의 능력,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부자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